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시가총액 일 위를 탈환한 엔비디아가 단순한 반도체 기업을 넘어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모습을 살펴봤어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다음 중 엔비디아의 주요 사업 분야가 아닌 것은? 일 번 에이아이 반도체, 이 번 자율주행 플랫폼, 삼 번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 사 번 ARM 기반 스마트폰 CPU 개발. 정답은 사 번 ARM 기반 스마트폰 CPU 개발입니다. 엔비디아는 지피유를 기반으로 AI 반도체, 자율주행 플랫폼, DGX 클라우드 같은 고성능 컴퓨팅 사업을 중심으로 사업 분야를 구축하고 있어요. 과거 ARM 인수를 시도하긴 했지만 스마트폰용 씨피유를 직접 개발해 출시한 적은 없어요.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